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pandas의 첫 번째 시간으로서 pandas에서 제공해주는 중요한 데이터 타입 중에 하나인 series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eries는 1차원 데이터를 위한 데이터 타입입니다. 학습 개요는 이와 같습니다. 첫 번째, 1차원 데이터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고 그 1차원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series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실습을 통해서 series를 직접 생성을 해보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이와 같습니다. 첫째, 1차원 데이터를 이해하고요. 두 번째, 1차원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series의 개념과 구조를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1차원 데이터를 저장한 series를 실제 주피터 노트북에서 pandas를 통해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원 데이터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스칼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칼라는 쉽게 생각하면 하나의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5, 3.5, A와 같이 하나의 값으로 이루어진 것을 스칼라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스칼라들이 여러 개의 값으로, 여러 개의 스칼라 값이 하나의 집합을 이루고 있는 경우에 이것을 벡터라고 표현을 합니다. 벡터는 배열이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이러한 배열을 1차원 데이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림과 같이 3, 5, 1, 2, 10과 같이 숫자 5개가 하나의 집합을 이루고 하나의 일련의 시퀀스를 이루고 있죠. 이러한 것들을 1차원 데이터, 벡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빅, 대, 이, 터 이와 같이 문자 하나하나가 스칼라이고 그 문자가 여러 개로 이루어져 있는 이러한 빅데이터와 같은 문자열의 경우에도 벡터, 즉 1차원 데이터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강의에 대한 어떤 특정 데이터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러한 정보들을 저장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의에 대한 정보를 저장한다고 하면 강의명, 정원, 가격, 위치 이와 같은 정보들을 저장할 수가 있을 거고요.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정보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한 정보들이 예를 들어 빅데이터 30, 100, 서울 이와 같은 정보들이 있다고 했을 때 이러한 정보들도 여러 개의 스칼라 값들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벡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1차원 데이터, 즉 벡터를 처리할 수 있는 파이썬의 기본 데이터 타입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러한 것들 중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세 가지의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의 1차원 데이터 타입으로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데이터 타입은 리스트입니다. 리스트는 대괄호로 표현이 되고요. 대괄호 안에 각각의 값들을 콤마로 구분해서 나열을 하면 이제 그것이 파이썬의 리스트 타입이 되겠습니다. 리스트와 비슷한 데이터 타입으로는 tuple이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이 있습니다. tuple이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은 리스트와 거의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변수를 선언을 할 때 대괄호가 아니라 괄호를 사용을 해서 변수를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트와 tuple의 가장 큰 차이점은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생성을 하고 나서 항목을 수정, 삽입, 삭제와 같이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는 반면에 tuple은 한번 생성을 하고 나면 더 이상 값을 변경할 수가 없는 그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둘 다 리스트와 tuple 모두 1차원 데이터를 다루는 중요한 데이터 타입들 중에 하나이고, 숫자 인덱스, 즉 0, 1, 2, 3, 4로 표현되는 숫자 인덱스를 통해서 각각 리스트나 tuple에 있는 항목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이 활용되는 데이터 타입은 사전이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입니다. dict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dict라 같은 경우는 리스트랑 tuple이랑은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키와 value의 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여기 그림 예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강의명, 정원, 가격, 위치 이런 것들은 데이터를 설명해주는 정보죠. 이러한 정보들을 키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각각의 키에 해당하는 데이터들, 빅데이터, 30, 100, 서울과 같은 것은 이제 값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전 타입과 같은 경우에는 키와 value, 즉 강의명과 빅데이터, 그 다음에 정원과 30, 가격과 100, 위치와 서울, 이와 같이 키와 value의 쌍이 여러 개가 있죠. 그러니까 키와 value가 하나의 스칼라라고 이해를 하면 그 스칼라가 키와 value의 쌍이 여러 개로 나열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전 타입의 데이터들도 1차원 데이터, 벡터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전 타입은 여기 적혀 있는 것과 같이 중괄호를 통해서 선언을 할 수가 있고요. 키와 value는 콜론으로 구분을 해서 데이터를 기입을 하면 그 사전 타입의 변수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파이썬에서 1차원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세 가지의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pandas의 데이터 타입, 1차원 데이터를 위한 pandas의 데이터 타입인 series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eries는 1차원 데이터를 다룬다는 점에서 파이썬에 앞서 봤던 세 가지 데이터 타입과 유사한 특성을 지니고 있는데요. 약간의 차이점과 그 파이썬에서 제공해주지 않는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보다 풍부한 기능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Series는 NumPy의 ND array를 기반으로 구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NumPy는 pandas와 마찬가지로 그 데이터 분석에 많이 활용되는 파이썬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입니다. Pandas 같은 경우에는 그 NumPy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시리즈 객체 역시 NumPy의 주요 데이터 타입인 ND array를 기반으로 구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series는 인덱스와 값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사전 타입에서 보셨던 키와 같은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각각의 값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정보, 값의 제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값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1차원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인덱스는 크게 숫자 인덱스와 문자 인덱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자 인덱스는 다른 말로 하면 인덱스 라벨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숫자 인덱스는 리스트랑 tuple, 파이썬의 리스트랑 tuple과 같이 0부터 시작해서 1, 2, 3, 4, 1씩 증가하면서 자동 부여됩니다. 이러한 숫자 인덱스로 원하는 값을 접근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자 인덱스, 즉 인덱스 라벨도 같이 존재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인덱스 라벨도 이제 0, 1, 2, 3, 4라고 하는 숫자 인덱스는 그냥 단순히 순서의 의미만 가지고 있다면 각각의 값들에 대해서 제가 의미를 부여하고 제목을 정해주고 싶은 경우에는 인덱스 라벨도 함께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 그 각각의 값들의 의미, 제목을 부여하게 되겠죠. 그래서 총 두 가지의 인덱스로 모두 가지고 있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1차원 데이터를 담고 있고요. 그 1차원 데이터에 들어가는 각각의 값은 데이터 타입이 모두 동일할 필요는 없습니다. 파이썬에 있는 데이터 타입, 그리고 pandas에 있는 또 다른 데이터 타입, series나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데이터 프레임과 같은 또 다른 데이터 타입들도 모두 값 하나하나로 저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big, data와 같은 문자열과 10과 같은 정수형 타입, 5.3과 같은 실수형 데이터, 그 다음에 리스트 1, 2, 3 이라고 하는 이러한 서로 다른 데이터 타입이 하나의 시리즈의 값으로 각각 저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쉽게 생각을 하면 시리즈는 파이썬의 리스트와 사전 타입의 이제 하이브리드 형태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덱스가 숫자 인덱스를 가지고 저희가 시리즈를 활용을 하는 경우에는 파이썬의 리스트와 비슷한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문자 인덱스, 즉 인덱스의 라벨을 사용을 하게 되면 이게 키의 역할을 하고 실제 값은 value 데이터이기 때문에 키와 value의 쌍으로 이루어진 사전 타입과 유사한 형태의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유사하지만 실제로 파이썬의 사전 타입이나 리스트에서 제공하지 않는 다양한 편리한 기능들을 저희가 함수를 통해서 제공을 해주는 것이 이러한 시리즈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입니다. 이번에는 시리즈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즈는 생성자를 통해서 생성을 할 수가 있는데 생성자에는 몇 가지 인자가 있습니다. 아무런 인자를 주지 않고도 생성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성을 하게 되면 비어있는 빈 객체가 생성이 되고요. 만약에 데이터와 인덱스와 같은 이러한 인자를 저희가 지정해서 시리즈를 생성을 하게 되면 그에 합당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시리즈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리즈의 인자로는 총 5개의 인자가 정의되어져 있습니다. 데이터, 인덱스, dtype, name, copy라고 하는 총 5개의 인자가 있는데 앞에 있는 데이터와 인덱스 같은 경우는 데이터는 실제 이 시리즈를 생성해서 채워 넣을 값을 저희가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인덱스의 라벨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인덱스 라벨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지정을 하지 않는다면 이제 숫자 인덱스만 가지고 있는 시리즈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주로 이 데이터와 인덱스 이 두 개의 인자를 가지고 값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시리즈 객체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dtype과 name과 copy라고 하는 세 개의 인자가 더 있는데 사실은 이 세 개의 인자는 거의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데 각각 하나를 살펴보면 dtype은 값에 데이터 타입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변수를 선언을 할 때 데이터 타입을 지정하지 않고 값을 할당하게 되면 그 값의 형태에 따라서 데이터 타입을 자동으로 지정을 해주게 되는데요. 이 시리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데이터라고 하는 인자의 값을 주었을 때 그 값의 데이터를 보고 자동으로 데이터 타입이 지정되는 게 기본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dtype을 지정해주지 않으면 파이썬이 알아서 적절한 데이터 타입으로 자동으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간혹가다 어떤 경우에는 제가 명시적으로 데이터 타입을 지정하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제의 값은 1, 2, 3, 4와 같은 숫자형 데이터이지만 나는 그것을 숫자로 처리하지 않고 문자로 처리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제 dtype을 저희가 문자라고 하는 형태로 데이터 타입을 명시적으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name 같은 경우에는 그 시리즈의 name, 이름을 부여해주는 것이고요. 카피는 입력 데이터를 복사할 건지 말 건지에 대한 여부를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디폴트는 false입니다. 디폴트가 false란 얘기는 실제로 입력 데이터를 복사하지 않는다는 얘기고, 보통은 컴퓨터의 메모리 사용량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보통은 카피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사용하실 일은 별로 없는 인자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주피터 노트북을 통해서 실제 pandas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시리즈 객체를 생성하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andas를 처음 하는 것이기 때문에 pandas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ndas 라이브러리를 import를 처음에 하셔야 하는데요. Pandas는 기본 파이썬이 아니라 외부 라이브러리, 즉 third party 라이브러리 라고 해서 추가적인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import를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파이썬의 리스트 타입의 데이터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의 리스트 타입의 대괄호로 3, 5, 1, 2라고 하는 값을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동일한 값을 가지고 있는 시리즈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ndas의 series라고 하는 객체의 명을 쓰고 3, 5, 1, 2라고 하는 값을 리스트로 데이터로 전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보면 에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에러의 메시지를 한번 읽어보면 pandas라고 하는 이름이 정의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에러 메시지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주피터에서는 이 pandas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import를 하셔야지만 주피터 노트북에서 pandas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pandas와 같은 외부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꼭 import를 하셔야 합니다. Import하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간단하게 import라고 하는 구문으로 키워드를 사용을 해서 import 한 칸을 띄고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라이브러리의 이름인 pandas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indent가 잘못된 건데요. Indentation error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사용을 하시게 될 때에는 공백이나 이러한 들여쓰기를 명확하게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을 했던 거고, 공백을 제거하고 나면 정상적으로 수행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import pandas 구문을 사용을 하시면 이 주피터 노트북에서 pandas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겠다라고 정의를 해 놓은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동일하게 시리즈를 생성하는 구문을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에러가 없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pandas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import를 해야 하고요. 두 번째, pandas에 있는 기능을 사용을 하려면 앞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pandas.이라고 하는 문구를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뒤에 있는 series라고 하는 애가 pandas의 series라고 명시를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pandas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할 때 pandas.이라고 하는 구문을 계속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import를 할 때 그냥 import를 하는 것이 아니라 별칭을 통해서 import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똑같이 import pandas 하고 별칭을 주기 위해서 as라고 하는 키워드를 쓰시고 뒤에 별칭을 줄 수가 있습니다. 별칭은 사용하기 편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 줄임말을 사용을 하게 되고 pandas는 주로 pd라고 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pd라고 하는 별칭으로 import를 하고 나면 pandas.이라고 하는 구문 대신에 pd.이라고 하는 구문으로 줄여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와 같이 줄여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문법이 간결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두 번째 별칭을 사용을 해서 import를 하는 방법입니다. 이와 같이 시리즈와 같이 빈번하게 사용하는 기능 같은 경우에는 pd.이라고 하는 것도 쓰기가 번거로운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번째 방법은 pd.도 사용을 하지 않고 시리즈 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냥 이 구문을 실행을 해보시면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리즈라고 하는 게 아직 정의되어져 있지 않다. 주피터 노트북이 이해하지 못하겠다 라고 하는 에러 메시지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import하는 방식을 조금 다르게 해주셔야 합니다. 특정 기능이나 특정 객체를 바로 import를 할 수가 있는데요. From pandas, pandas로부터 import를 하겠다. 어떤 걸 import 할 거냐? 시리즈를 import 하겠다 라고 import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이 이후부터는 시리즈라고 선언을 하게 되면 이 시리즈는 pandas로부터 import 한 거다 라고 명시적으로 알려주는 것입니다. 네, 이와 같이 import하는 방법을 크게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import하는 방법, import를 하고 그냥 라이브러리 이름을 써주는 방법, 하지만 거의 사용하지 않고 보통은 두 번째와 같이 별칭을 사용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이 별칭 쓰기도 번거로울 만큼 빈번하게 사용하는 기능이 있는 경우에는 세 번째와 같이 명시적으로 특정 기능이나 객체를 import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훨씬 더 간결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시리즈를 생성을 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즈는 1차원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pandas의 데이터 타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원 데이터를 저장하는 기본 파이썬의 데이터 타입인 리스트, tuple, 사전 타입 등을 활용을 해서 시리즈 객체를 생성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타입의 데이터를 통해서 시리즈 객체를 생성을 해보고 시리즈 객체의 기본적인 주요 특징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위에서도 잠깐 해봤지만 리스트를 활용을 해서 시리즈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rray로 3, 5, 1, 2라고 하는 일반적인 파이썬의 리스트 타입의 변수를 선언을 하겠습니다. 이 변수를 활용을 해서 시리즈에 이 변수 타입을 데이터로 인자로 넘겨주게 되면 동일하게 시리즈 객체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리즈를 데이터 1이라고 하는 곳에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데이터 1을 출력을 해보면 이와 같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3512라고 하는 게 value가 되고요. 이 0, 1, 2, 3이라고 하는 것이 숫자 인덱스입니다. 숫자 인덱스는 우리가 지정하지 않아도 자동 부여되는 인덱스이고요. 이 숫자 인덱스 이외에도 시리즈에서는 문자 인덱스, 즉 인덱스의 라벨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이 인덱스의 라벨을 한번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ata1.index라고 하는 곳에 제가 원하는 인덱스의 이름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abcd라고 하는 인덱스를 한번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정을 하고 나서 데이터를 한번 출력을 해보면 위와 다르게 이 숫자 인덱스 대신에 인덱스의 라벨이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리스트를 통해서 시리즈를 생성을 하고 인덱스라고 하는 속성을 활용을 해서 후속적으로 인덱스를 지정을 해줄 수도 있는데요. 이것을 한 번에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터1에 series 생성을 하고 앞에 첫 번째 인자로 데이터, 즉 3512라고 하는 값을 데이터를 주고 인덱스로 두 번째 인자인 인덱스로 A, B, C, D를 두 번째 인자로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출력을 해보시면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pandas의 series의 생성자를 살펴보았었는데 총 5개의 인자가 있다고 했었는데 이 인자가 순서도 있습니다. 첫 번째 인자가 데이터고 두 번째 인자가 인덱스, 세 번째가 dtype, 네 번째가 name, 다섯 번째가 copy라고 하는 인자입니다. 저희가 조금 전에 실행했던 것을 보면 첫 번째 인자 값을 두 개를 줬었는데요. 첫 번째 인자가 무조건 데이터가 되고 두 번째 인자가 무조건 인덱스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정하지 않은 이 세 개의 값들은 기본값으로 설정이 돼서 실행이 됩니다. 기본값은 equal로 표현되어져 있는 것이 기본값입니다. dtype은 none, name은 none, copy는 false라고 하는 것이 기본값입니다. 이거를 명시적으로 인자의 이름을 부여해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순서에 의해서 첫 번째는 무조건 데이터고 두 번째 인자는 인덱스지만 데이터는 이거고 인덱스는 ABCD다 라고 하는 식으로 명시적으로 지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제 이 코드를 봤을 때 이해하기가 더 쉬울 수가 있겠죠. 단 여기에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series를 생성을 하실 때 데이터의 길이와 이 인덱스의 길이가 각각 동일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터는 값이 4개인데 인덱스를 값이 4개가 아닌 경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값은 4개지만 인덱스가 3개인 형태로 실행을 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을 하고요. 보통 이렇게 에러가 발생을 하게 되면 위에 있는 부분들은 복잡한 코드 부분이기 때문에 보실 필요가 없고 뒤에 있는 맨 마지막에 있는 한 줄만 보시면 됩니다. 이 마지막 에러 메시지를 보시면 전달받은 값의 value의 길이는 4인데 인덱스는 3개이다. 그래서 뭔가 잘못됐다. 개수를 맞춰달라 라고 하는 에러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꼭 개수를 맞춰 주셔야지만 정상적으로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tuple을 사용을 해서 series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rr2라고 하는 tuple을 괄호를 사용을 해서 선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uple 타입의 데이터를 선언을 하고요. 데이터2라고 하는 시리즈를 arr2라고 하는 tuple 타입의 데이터를 전달을 해주게 되면 동일하게 생성이 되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리스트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tuple은 이 정도만 해보고요. 세 번째로는 dict 타입, 키와 value의 쌍으로 이루어져 있는 dict 타입을 가지고 시리즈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ct 타입을 위해서 저희가 arr3라고 하는 사전 타입의 데이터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타입은 이렇게 중괄호를 하고 키와 value의 쌍으로 선언을 하시면 됩니다. 키와 value를 콜론으로 구분을 해서 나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키와 value, 키와 value 형태로 A는 3, B는 5, C는 1, D는 2 라는 형태로 사전 타입의 데이터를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3라고 하는 시리즈를 생성을 하고 이 생성을 할 때 arr3라고 하는 사전 타입의 데이터를 인자로 넘겨주게 되면 이렇게 출력이 되는 바와 같이 사전 타입의 키값, 이 키값은 인덱스의 라벨이 되고 이 value 값이 시리즈에 똑같이 value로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저희가 시리즈를 생성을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시리즈에 설명드렸던 내용들 중에 일부를 한번 실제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numpy의 ndarray라고 하는 객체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3의 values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이 데이터3에 있는 값만 선택을 해서 선언을 출력을 할 수가 있고요. 얘의 타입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numpy의 ndarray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타입이라고 하는 함수는 인자의 데이터 타입을 리턴을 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값에는 모든 데이터 타입이 사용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즈를 하나 생성을 하면서 데이터 타입으로 리스트를 담아서 big, 데이터라고 하는 문자열도 넣을 수도 있고요. 10, 3.5와 같은 숫자형 데이터, 1, 2, 3이라고 하는 또 다른 데이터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value에는 빅데이터라고 하는 문자열, 10이라고 하는 정수형 데이터, 3.5라고 하는 실수형 데이터, 그리고 또 다른 리스트가 각각의 데이터로 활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전 타입의 데이터도 가능합니다. A는 5, B는 3 이런 식으로 사전 타입의 데이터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여기에 또 다른 시리즈도 선언이 가능합니다. 출력이 이 시리즈가 생성이 되면서 이게 조금 이상하게 출력이 되긴 하지만 이게 이제 시리즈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모든 데이터 타입이 시리즈의 항목으로서 사용이 가는 것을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pandas 라이브러리를 import하는 방법과 pandas 라이브러리의 데이터 타입인 시리즈를 생성을 해보는 것까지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